닭 가공업체발 코로나십구 확산이 잠잠해지나 싶던 충주에서 보건소 고위공무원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밀접 접촉자 열네 명이 자가격리됐고 보건소는 긴급 방역소독이 진행됐는데요. 시의회와 대중사우나 등을 다녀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도에 정현아 기자입니다.
충주시 보건소 공무원 오십 대 A씨가 구 일 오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 팔 일 미열 증상이 나타나 검사를 받은 결과 양성이 나온 겁니다. 앞서 닭 가공업체와 관련된 집단 감염이 발생한 충주는 지난 삼 일 이후 추가 확진이 없었던 가운데 구 일 시 보건소 간부 공무원이 확진되면서 약 육 일 만에 이백사 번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충주시 보건소 직원 일 명이 확진되어 우리 지역의 코로나 확진자는 총 이백사 명입니다. 먼저 코로나 방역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보건소에서 확진자가 발생하여 시민 여러분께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 방역 일선에서 근무하는 직원이 확진되면서 시는 보건소 긴급 방역 소독을 하고 밀접 접촉자 열네 명을 자가격리 조치했습니다. 보건소 직원 구십삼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선별 검사에서는 모두 음성이 나왔습니다.
격리된 직원에 대해서는 업무 대행이나 재택근무를 통해서 코로나 방역 체계 운영에는 전혀 문제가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신속 정확, 정확한 역학조사와 접촉자 분류, 방역 소독 등으로 추가 감염의 고리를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A씨의 이동 동선 중 충주시 의회와 대중 사우나 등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방역 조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기 그 같은 데 의회나 뭐 거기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역학조사는 별도로 하겠지만 그 거기에 이제 관련되시는 분들, 밀접 접촉자라든가 뭐 분류하기도 전에 일단 검사를 먼저 이렇게 우선적으로 좀 해보려고.
특히 시의회는 시의원과 사무국 직원 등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십구 검사도 진행되는 등 어수선한 분위기입니다.
그 간편 키트 검사랑 예. 그 코로나 정밀 검사 그거 했고, 예. 네, 그리고 이제 하루 동안 자가격리 해야 되더라고요. 의원님들하고 직원들도 다 받았어요.
설 연휴를 앞두고 코로나 방역 일선에서 근무하는 보건소 직원이 확진되면서 지역 방역 긴장감이 한층 높아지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정은아입니다.